기아 타이거즈의 안방은 2에서 3년 전과 비교했을 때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랜 시간 공들여 영입한 박동원, LG 트윈스를 반년밖에 활용하지 못한 아쉬움을 작년 7월 김태군을 트레이드하며 말끔히 해결했습니다. 당시 심재학 단장은 김태군 트레이드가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고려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김태군 특유의 안정적인 수비력과 투수 리드가 마운드와 팀 디펜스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됐으며 실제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김태군이 중심을 잡아주면서 젊은 포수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만약 김태군이 없었다면 현재 1군 안방에는 불완전한 백업 포수가 뛰어야 했을 것입니다. 이는 팀과 선수 모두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김태군과 기아는 3년 25억 원의 BFA 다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심재학 단장은 2024년과 2025년에는 김태군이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계약 마지막 해인 2026년에는 후배들이 자연스럽게 치고 올라와 김태군과 경쟁하는 구도가 만들어지면 최상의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현재까지 그 계획이 정확히 실현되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김태군 덕분에 백업으로 집중적으로 경험을 쌓고 있는 한준수, 25는 이제 거의 공동 주전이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한 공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태군과 비슷한 빈도로 경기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한준수는 이번 시즌 78경기에서 193타수 61안타, 타율 0.316, 4홈런, 29타점, 28득점, 출루율 0.372, 장타율 0.456, OPS 0.828, 득점권 타율 0.268 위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424. 2이닝 동안 단 3개의 실책만 저지르며 야구 통계 사이트 스태티즈 기준 WAA 평균 대비 수비 승리 기여도 0.219로 포수 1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블로킹 능력을 나타내는 패스 구는 0.567로 포수 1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백업 포수임을 감안하면 나쁘지 않은 성적입니다. 도루 저지율이 15.9%로 낮은 것이 유일한 고민입니다. ABS 시대에도 포수는 수비력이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공수 양면에서 뛰어난 한준수는 무한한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26일 고척 키움 히어로즈전에서도 3안타를 몰아쳤습니다. 놀랍게도 타율 0.316은 KBO 리그 최고 포수 양의지, 두산 베어스 0.328, 이어 리그 포수 중 두 번째로 높은 성적입니다. 한준수는 투수와 거의 정면으로 마주보며 타격을 한다. 오픈 스탠스를 취하고 있어 몸쪽 공략이 용이하다. 하지만 바깥쪽 공에도 약하지 않은 컨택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는 한방의 장타력 있는 포수로 분류되었지만 오히려 꾸준한 타율이 돋보인다. 타율을 유지하면 어느 순간 홈런수가 급증할 가능성도 있다. 그러나 현재 기아는 한준수에게 과도한 공격을 요구하지 않는다.
이범호 감독은 지난 24일 광주에서 열린 NC 다이노스전 앞두고 준수를 제2위 포수로 생각하고 시작했다. 솔직히 그의 공격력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본다. 어느 팀의 백업 포수보다도 뛰어나다고 생각한다. 수비를 많이 걱정했지만 최근 그의 캐칭과 블로킹을 보면 포수로서 많이 발전했다고 느낀다. 고 말했다. ABS 시대에 맞춰 한준수는 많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볼배합 공부를 많이 하면 더욱 뛰어난 포수가 될 것이라 생각했다. 실제로 공부를 많이 하고 있으며 우리 팀의 훌륭한 대형 포수가 나타났다. 경기에서도 부담 없이 잘해줘서 고맙다. 고 전했습니다. 작년은 한준수가 1군의 경험을 쌓는 시즌이었다면 올해는 그의 본격적인 도약의 해입니다. 심재학 단장의 계획보다 한 해 빠른 성장이 이루어졌습니다. 한준수의 성장은 김태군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이 될 수 있으며 덕분에 2군의 신인 이상준 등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경험을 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아의 안방이 왕국으로 거듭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꾸준히 기회를 받아 성장해온 그는 이제 주전급 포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바로 기아 타이거즈의 포수 한준수의 이야기입니다. 한준수는 현재 77경기에 출전하여 189타수 58안타, 타율 0.307, 4홈런, 29타점, OPS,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0.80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5월 한때 슬럼프에 빠졌으나 6월부터 타격감을 회복하며 7월 14경기에서는 29타수 9안타, 타율 0.310, 1홈런, 4타점으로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도 뛰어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올 시즌 한준수의 수비 이닝은 416과 3분의 2이닝으로 팀 동료인 김태군 436과 3분의 1이닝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는 기아 타이거즈 포수진의 체력 안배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해까지 기아 타이거즈의 주전급 포수는 오직 김태군이었다. 기아는 안방의 고민을 덜기 위해 김태군을 보조할 수 있는 포수가 필요했는데 올 시즌 한준수가 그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고 있다. 2018년 1차 지명으로 기아에 입단한 한준수는 지난해 1군에서 48경기에 출전하며 가능성을 보였지만 여전히 개선해야 할 부분이 많았다. 특히 수비에서 보완이 필요하다는 평가를 받았고 비시즌 동안 수비 훈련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올 시즌을 시작할 때부터 한준수를 제2위 포수로 생각했다. 공격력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다. 며 공격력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 다른 팀 포수들과 비교했을 때 상위권에 있다고 본다. 고 밝혔다. 이어 한 준수의 수비가 걱정이었지만 최근 경기에서 포구와 블로킹 그리고 포수로서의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많이 발전했다고 느낀다. 며 대형 포수가 우리 팀에서 나왔다고 생각한다. 고 덧붙였습니다.
ABS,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 의 도입으로 수비 부담이 줄어든 것이 한준수의 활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감독은 생각합니다. 이 감독은 올해 ABS 도입으로 인해 포수들이 프레이밍에 신경 쓸 필요가 없어서 한준수가 볼배합만 좀 더 공부하면 더 좋은 포수로 성장할 것이라고 믿었다. 실제로 본인도 많이 공부하고 있는 것 같다 고 말했습니다. 한준수의 성장은 기아 안방에 큰 도움이 되었고, 이는 남은 시즌뿐만 아니라 포스트 시즌에서도 포수들의 활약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이범호 감독은 준수가 부담 없이 경기를 치를 수 있도록 잘 준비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안방은 2에서 3년 전과 비교해 엄청난 변화를 겪었습니다. 특히 김태군의 트레이드로 인한 변화는 팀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고려한 결정이었습니다. 김태군의 안정적인 수비력과 투수 리드는 마운드와 팀 디펜스에 큰 영향을 미쳤고, 그의 중심 잡기는 젊은 포수들의 성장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김태군이 없었다면 현재 1군에서 불완전한 백업 포수가 뛰어야 했을 것입니다. 김태군의 존재는 팀과 개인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되었고, 그의 BFA 다년 계약은 기아 타이거즈의 안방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김태군과 3년 25억 원 BFA 다년 계약을 맺은 기아 타이거즈는 김태군이 중심을 잡아주며 젊은 포수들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한준수는 이미 사실상 공동 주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공수에서 큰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김태군과 거의 비슷한 비중으로 출전하고 있습니다. 한준수의 성장은 기아 타이거즈 안방에 큰 도움이 되었고, 이는 남은 시즌뿐만 아니라 포스트 시즌에서도 포수들의 활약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한준수의 급성장은 김태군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